공자는 스스로를 바로 세우는 자는 누구에게도 기대지 않는다. 에픽테토스는 의지할 대상은 밖이 아니라 내 안에 있다. 나이가 들어 가장 든든한 버팀목은 가족이 아닙니다. 오직 이것 네 가지뿐입니다. 지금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체력의 축적입니다. 몸은 평생의 동반자입니다. 노년의 삶은 체력이 자본입니다. 숨이 차지 않을 정도의 산책, 땀이 맺힐 정도의 가벼운 운동이야말로 진짜 노후 대비입니다. 의사가 아니라 내 발걸음이 나를 살립니다. 둘째, 정신적 근육입니다. 철학자 키에르케고르는 불안을 이기는 힘은 사색에서 나온다고 했습니다. 일기를 쓰거나 악기를 배우거나 작은 연구를 이어가는 것들, 이런 지적 활동이 마음의 균형을 붙잡습니다. 셋째, 사회적 연결망입니다. 노인의 행복 연구에 따르면 친구와의 대화 빈도가 삶의 만족도를 결정합니다. 이웃과의 짧은 안부, 동호회의 소소한 모임, 봉사의 손길이 하루를 채워줍니다. 혈연에만 의존한다면 관계가 흔들릴 때 삶 전체가 무너지게 됩니다. 그래서 혈연이 아닌 이런 건강한 인간관계가 오히려 더 큰 힘이 됩니다. 넷째, 경제적 안전망입니다. 유교 경전에는 재물은 몸을 지탱하는 기둥이라 했습니다. 크지 않아도 스스로 생활해 갈 수 있는 정도라면 노년의 자유와 품위를 지켜줍니다. 의존이 줄어들수록 자존감은 커집니다. 기억하세요. 노년의 버팀목은 가족이 아니라 나 자신이 준비한 건강, 마음, 관계, 경제입니다. 이것이 당신의 가장 든든한 노후 자산이자 지금부터 내 자신이 스스로 길러내야 할 것들입니다.